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법제사법위원장의 중책을 맡겨 주신 데 대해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번 법사위원장 선출은 검찰과 언론, 그리고 사법 개혁 과제를 완수하라는 국민의 명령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 뜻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지금은 무너진 법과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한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지난 권력의 폭주로 헌법이 짓밟히고 심지어 뇌란죄라는 중대한 제목으로 재판 중인 참담한 사태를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국민 위에 군림하려 한 권력과 이를 방조하거나 앞장선 일부 권력기관의 부끄러운 행태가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저는 법사위원장으로서 국민의 염원이 된 권력기관의 개혁에 더 이상 미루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반드시 완수해 내겠습니다. 개혁 입법을 통해 권력이 다시 시는 국민 위에 서지 못하도록 철저히 견제하고 바로 잡는 개혁을 해내겠습니다. 아울러 민생 입법에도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국민의 삶과 직결된 법안들이 법사위에서 이유 없이 계류되지 않도록 신속히 처리해내겠습니다. 국민이 실질적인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의를 바로 세우고 민생을 든든히 지키는 법사위. 국민이 믿고 맡길 수 있는 국회의 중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